오늘 우리 회사에 새로 생긴 부서는 눈치부였다. 연차를 쓰려면 눈치부 결재가 필요했다. 연차 신청 댓글엔 명언이 달렸다. 바쁠 때 떠나는 사람은 바다를 본다. 팀은 파도를 본다. 승인자는 늘 한 사람, 반려 사유는 늘 한 문장. 업무 공백 우려. 연차는 제도였고 사용은 용기였다. 나는 통계를 모았다. 작년 연차 사용률, 부서별 승인 속도, 대체 인력 유무, 그리고 캘린더의 회색 박스들. 회의라고 쓰고 막아둠이라고 읽는 사각형들. 전사 미팅에서 한 화면을 켰다. 연차 매칭 보드 한 장. 신청하면 자동으로 대체 인력이 추천되고 동의 누르면 바로 업무 인수인계 체크리스트 생성. 업무 공백은 우려가 아니라 절차라고. 팀장이 물었다. 그럼 급한 업무는 누가 책임지나? 나는 다음 장면을 띄웠다. 반려 사유가 붙은 연차 옆에 같은 날짜 같은 사람의 회의 박스. 제목 중요 정말 중요 진짜 회의. 참석자 본인 혼자. 회의 박스를 클릭하자 숨김 처리된 일정이 풀렸다. 파일명 연차 진짜 일정 비밀 팀장 전용. 지도 앱이 펼쳐지고 파란 바다가 화면을 채웠다. 회의는 파도 소리와 함께였다. 대표가 말했다. 오늘부터 연차는 캘린더 선점제. 대체 인력은 자동 추천. 인수인계 체크리스트 의무. 연차 반려는 사유 공개. 반려한 사람이 당일 대체 투입. 숨김 일정은 회사 일정으로 인정하지 않음. 사람들이 조용히 웃었다. 연차 공지 채널에 처음으로 올라온 문장. 휴가는 용기가 아니라 권리. 대체 체크리스트엔 빠진 항목이 없었다. 업무는 이어졌고 사람은 쉬었다. 퇴근길 캘린더가 넓어졌다. 회색 박스가 줄고 파란 하늘이 늘었다. 회사에서 가장 중요한 일정은 일정이 아니라 사람이라는 걸 그날 모두가 확인했다.